위즈네트에서 올해 새로 선보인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를 소개합니다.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는 원격지에서 네트워크를 통해 웹브라우저상으로 쉽게 각종 아이오 포트를 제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제품을 보시면 모듈과 baseboard로 구성됩니다. 모듈은 이 점 오사 피치의 핀 헤더로 baseboard에 연결됩니다. Baseboard는 스위치, 엘이디, 가변 저항 등을 통해 가장 기본적인 아이오를 제어, 아이오 제어를 테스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워 케이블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serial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모듈에 랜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전원 인가 후 모듈과 baseboard에 전원 엘이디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를 설정하기 위해서 위즈넷에서 제공하는 설정 툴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IZnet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Product에 어플리케이션 모듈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를 선택하시고 다운로드 탭에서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 Configuration Tool 버전 일 점 일을 다운로드 하십니다. 자, 뭐, 다운로드된 폴더를 압축을 푸시고 푸시게 되면 install 안에 setup이라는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Setup을 더블 클릭하시면 Configuration Tool이 설치가 시작됩니다. 기본적으로 Next, Next, Install을 누르시면 설치가 됩니다. 지금 설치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고 어, 실제로 install 되었는지, 성공적으로 install 되었는지 확인하시려면 시작에 어, 모든 프로그램에서 WIZnet의 WIZnet 이백이십 아이오 Configuration Tool 그 하위에 어, 실행 파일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실행 파일이 있다면 어, 성공적으로 install 된 것입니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 보드와 그 피씨 간에 이더넷 통신이 가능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ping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 install 했던 위즈 이백이십 아이오 Configuration Tool을 실행하시면 그 이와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서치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재 피씨와 연결되어 있는 그 보드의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아이피하고 subnet, 게이트웨이 같은 이런 네트워크 정보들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ping을 하기 위해서는 아이피만 알면 되기 때문에 이 보드의 아이피를 가지고 어, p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의 아이피가 찾아진 보드의 아이피가 ping 일구이 점 일육팔 점 공 점 이네요. 어, ping을 해도 이렇게 ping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경우를 어, 사용자분들이 많이 겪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피씨와 보드 사이에 서로 이제 보드 간의 네트워크 설정이 달라서 그런데, 한번 피씨의 네트워크 설정을 ipconfig 명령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ipconfig 명령 쳤을 때 이더넷 어댑터 로컬 영역 연결, 여기 보시면은 피씨 아이피 주소가 일구일육팔 일 점 오사로 나오죠. 근데 보드의 아이피는 일구일육팔 공 점 이입니다. 이때 이제 subnet mask는 둘 다 어, 이오이오이오 점 영인데 이 세 번째 자리까지는 subnet이 이제 이렇게 설정했으면 세 번째 자리까지는 서로 같은 아이피로 맞춰줘야 동일한 sub 네트워크의 위치를 하게 돼, 하게 돼서 어, ping이, ping이라든가 뭐 통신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드의 아이피를 피씨에 맞춰서 예, 세 번째를 일구일육팔 영 점 이에서 일 점 이로 아이피와 게이트웨이를 바꿔보겠습니다. 바꾸고 세팅 버튼을 누르면 보드에 변경된 네트워크 정보가 예, 설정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 변경된 아이피를 가지고 ping을 한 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이. 예, ping을 하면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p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